자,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과 삼 세타가 동경이 y축 대칭인 거니까 이 상황에 맞게 그림을 그려보면, 이 상황에 맞게 그림을 그려. 이 원점오가 있고, 자, 이렇게 이렇게 세타가 있다. 이렇게 그러면은 y축이, 이게 y축이니까 y 대칭이 되려면 이렇게 이렇게 y축이 대칭이네. 자, 이때 요거랑 요거랑 각이 똑같이 이렇게. 그럼 삼 세타가 여기서부터 시작이니 이렇게 이만큼이 삼 세타네. 이렇게 삼 세타. 자, 여기서부터 이만큼 삼 세타, 이렇게 세타, 여기 점, 점이니까 여기서 세타. 자, 요각이랑 얘랑 똑같아서 세타지? 그럼 뭐야, 얘가 삼 세타랑 세타랑 더하면은 백팔십 도네. 백팔십 도, 백팔십 도 이렇게. 자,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해. 자, 이만큼하고 이만큼을 더하면 몇 도다? 백팔십 도다. 근데, 근데 이 삼 세타가 사실은 삼 세타가 한 바퀴를 돌고 갈 수도 있고 두 바퀴를 돌고 갈 수도 있거든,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다 사실은 여기다가 추가를 해줘야 돼. 여기다가 삼백 회전수 삼백육십의 배수니까 삼백육십 도의 배수를 이렇게 추가해줘야 돼. 다시 정리하면 삼 세타랑 세타를 더하면 회전수에다가 백팔십 도만큼 생긴다. 이렇게. 이렇게. 자, 이거를 여기 보면 여기가 파이가 있지, 파이. 자, 도가 아니라 라디안으로 했기 때문에 이거를 파이로 바꿔도 괜찮겠어. 즉 삼 세타 더하기 세타는, 자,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니까 n을 곱해주면은 이엔 파이라고 쓰고 이렇게. 자, 도로 풀어도 상관은 없어. 근데 여기가 지금 파이가 있기 때문에 파이를 바꾸는 거야. 그 다음 백팔십 도는 파이 라디안이니까 파이 바꿔 이렇게. 그러면 사 세타는 어, 이엔 더하기 일 파이 뭐 이렇게 묶어도 되고 상관없어. 이렇게 쓰자. 그럼 세타는 사분의 일 이엔 더하기 일 파이 이렇게 될 거고. 자, 근데 파이, 세타가 특수한 각이지? 영부터 파이까지 백팔십 도까지 사이 각인 거니까, 자, 여기 있는 n에다가 대입하는 거야. 요 사이 각이 나올 때까지 대입을 해. 영이면 세타는 여기 영을 대입해. 그러면 사분의 일 파이 이렇게. 오, 됐네 이거. 오케이, 됐고. 자, n이 이면, n이 일이면, 일이면 여기 대입하는 거야. 여기다 대입할 거니까, 음, n이 일이면 사분의 일 세타는, 아이고, 세타는 다 빨간색이네. n이 일이면 세타는 음, 사분의 일 곱하기 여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파이 이렇게. 그러니까 사분의 삼 파이. 뭐야, 답이 두 개 있는데? 아, 합을 구하시오니까, 아, 이거 되네. n이 이면 세타는 사분의 일 곱하기 오 파이인가? 오케이. 어, 얘는 사분의 오 파이니까 저 범위 안에 벗어나네. 안 되네, 안 되네. 따라서 답은 뭐야? 사분의 일 파이랑 사분의 삼 파이를 더하는 거니까 답은 사분의 사 파이 약분해서 파이. 이게 답이 되겠다.